최근에 오신 이제 환자분 사례를 보면은 아드님 이제 한의사 분이신데 이제 오른쪽으로는 삼차신경통이 이제 아주 심하게 오셨어요. 심하게 오셔서 어 약을 먹어도 이제 안 되고 하니까 이제 알코올 차단술까지 이제 하시고 이제 좀 안정이 되셨다가 다시 이제 또 재발을 하면서 이제 왼쪽까지 이제 또 재발이 되신 환자분입니다.
예.
근데 이제 그분 같은 경우에 이제 왼쪽이 이제 삼차신경통 재발이 되고 병원에서 이제 약을 이제 또 늘리시고 하시는데 이제 첫 번째 통증 있으시고 하실 때 이제 약 부작용 때문에 너무 고생을 하셨기 때문에 어 약에 대한 이제 또 거부감도 이제 아주 크신 상황이고, 왼쪽까지 오시니까 절망에 이제 빠지셔서 오신 경우인데, 근데 이제 왼쪽으로 이제 오실 때는 통증 자체가 전형적이지 않은, 찌르는 듯한 이제 극심한 전형적인 양상의 이제 통증이 아니라 얼굴 전체적으로 통증이 이제 오시면서 그냥 이제 아픈 강도는 강한데 전체적으로 이제 둔한, 둔탁한 강도가 센 통증이 한번 오시면은 뭐 확 왔다가 좀 줄었다가 이런 게 아니라 두 시간 반에서 세 시간 정도 통증이 이제 오는 그런 경우거든요.
음. 아, 예.